사회 지문이야. 잘 봐봐. 어렵지 않아. 잘 들으면. 자, 국가는 자국의 힘이 외부의 군사적 위협을 견제하기에 충분하지 않아. 그럼 위험하다는 얘기잖아. 위험하다고. 그러니까 스스로 지켜낼 수가 없어. 그러면 외부의 군사력의 위협에 충분히 견제한다는 얘기는 견뎌낸다는 얘기야. 근데 그게 안 되면, 안 된다고 판단하면 역사와 전통 등의 가치가 위협받는다고 느낄 때 다른 국가와 동맹을 맺는다. 그럼 내가 힘이 없으니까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거야. 그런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역사와 전통 등의 가치가 위협받는다고 느낄 때. 역사가 뭐야? 시간의 흐름이잖아. 그럼 잘못하면 이 국가가 있잖아. 외부의 군사력에 의해서 역사가 단절될 수도 있어. 이 말은 나라가 망한다는 얘기지. 그러면 다른 국가와의 동맹을 맺는다. 그래서 지켜내야 된다는 얘기야. 자, 동맹을 결성하는 핵심적인 이유. 동맹을 결성하는 핵심적인 이유. 핵심적인 이유. 동맹을 통해서 확보되는 이익. 이는 동맹관계의 유지의 근간이 된다. 동맹 결성. 너 그럼 생각해봐. 동맹을 결성한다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A하고 B하고 있단 말이야. C의 침입이 있어. 그러면 A는 혼자 지켜낼 힘이 없단 말이야. 그러면 B 국가에 도움을 요청하겠지. 그지? 그러면 B 국가가 동맹을 결성했어. 그러면 그냥 결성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결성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야. 계속해서 이 결성이잖아. 이익을 줘야 돼. 얘는 당연히 이익이 있는 거지, 그지? 역사와 전통을 이어갈 수 있으니까 이익이잖아. 얘는 동맹을 필요로 하는 애고, 얘는 동맹을 제의받은 거야. 그런데 이 동맹이 계속 유지되려면 B도 동맹의 이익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지 않으면 동맹이 깨지겠지. 그래서 동맹관계 유지의 근간은 바로 이익이다. 이익. 여기서는 양쪽 당사자국의 이익인데 이미 A는 혼자 견제하기에 충분하지 않으니까 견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고, 이렇게 합쳐가지고 얘를 막아낸단 말이야. 알았어? B도 동맹 결성에서 이익이 있어야지만 이 동맹이 계속 유지된단 말이야. 자, 동맹의 종류에는 그 형태에 따라, 자, 종류 방위조약, 중립조약, 협상으로 나눌 수 있다. 이게 나누는 걸 분류한다는 거. 분류.
동맹의 종류를 분류해서 세 가지. 첫 번째, 방위조약. 두 번째, 중립조약. 세 번째, 협상. 그러면 각각 특징을 해봐야 돼. 방위조약은 조약에 서명한 국가들 중 어느 한 국가가 침략을 당했을 경우, 자, 그럼 여기 우리 A 한번 볼까? A가 침략을 당했어. 그러면 방위조약이 맺어 있으면 얘는 자동으로 참전하는 거야. 알았니? 그 방위조약이 그거야. 다른 모든 서명국들이 공동방어를 위해 참전하기를 약속하는 게 방위조약이다. 지켜주는 거야. 그러니까. 방위조약 국가들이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는 거야. 누군가 방위조약 동맹국에 침입을 하면 그 단체가 방위조약한 국가들이 다 서로서로 도와주는 거야. 대표적인 게 이게 나토라는 거야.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 다음으로 중립조약. 자, 중립조약은 서명국들 중 한 국가가 제3국으로부터 침략을 받더라도 서명국들 간의 전쟁을 선포하지 않고 중립을 지킬 것을 약속한다. 그러니까 봐봐. 여기 지금 서명국들이니까 중립조약을 맺은 국가들이야. 근데 중립국가를 조약을 맺지 않은 다른 나라로부터 침략을 받았어. 그러면 전쟁을 선포하지 않고 중립을 지킬 것을 약속하니까 중립조약이지. 마지막으로 협상은 서명국들 중 한 국가가 제3국으로부터 침입을 받을 경우 서명국들 간의 공조체제를 유지할 것인지에 대해서 차후에, 지금은 결정 안 하고 협의할 것만 약속하는 거야. 알았어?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잘 봐봐. 방위조약은 가장 강력한 거지. 왜냐하면 방위조약을 맺으면 그 서명한 국가들은 다른 국가로부터 침입을 받으면 공동방어를 위해서 참전에, 전쟁에 참가하는 거야. 제일 센 거지, 그지? 확실한 거지, 그지? 중립조약은 아까 말한 그대로 중립을 지키는 거야. 전쟁에 참여하지 않는 거야. 협상은 이도저도 아무것도 아니지. 왜냐하면 그때 가서 협상하겠다는 거야. 일이 생기면 그때 가서 참전할 건지, 그때 가서 아니면은 중립을 지킬 건지, 협상은 그때 나중에 결정하는 문제야. 정리하면 세 가지 유형 중에서 방위조약의 경우는 동맹국 간의 개입이 들어가는 거고 강제성이 있는 거고, 동맹국 간의 정치 외교적인 관계 정도가 매우 가깝다. 이게 강력하다는 얘기야.
또한 조약의 강제성으로 해서 강제성, 무조건 동맹국의 제3국가가 침입하면 무조건 참전하는 거야. 전쟁 발발 시 동맹관계 속에서 국가가 펼칠 수 있는 정치 외교적 자율성은 매우 낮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방위조약을 맺으면 있잖아. 자기 마음대로 결정을 못해. 조약의 내용대로 무조건 참전해야 돼. 우리가 좀 제3국가가 침입했는데 우리랑 좋은 관계에 있는 국가인데 우리가 참전하면 적이 될 텐데 그래도 참전해야 되는 거야. 방위조약은. 이건 그 동맹국끼리의 약속이기 때문에 동맹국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참전을 안 하거나 무시할 수가 없는 거야. 그냥 무조건 조약의 내용대로 참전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정치 외교적 자율성은 없다고 봐야지. 조약의 내용대로니까. 즉 방위조약이 동맹국들 간의 자율성은 가장 낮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는 중립국가, 중립조약, 협상순으로 자율성이 높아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건 뭐냐면 1번 자율성이 가장 낮고 이게 방위조약이야. 그 다음에 자율성이 그 다음에 높은 거야. 그 다음에 가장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협상이다. 그래서 자율성을 기준으로 본다면 방위조약보다는 중립조약, 중립조약보다는 협상의 자율성이 점점 높아진다. 한 연구에 따르면 1816년부터 1965년까지 약 150년간 맺어진 148개의 군사동맹 중에서 73개는 방위조약, 39개는 중립조약, 36개는 협상인 형태인데, 그럼 숫자로 볼까? 제일 많은 게 뭐야? 제일 많은 게 방위조약이잖아. 그 다음에 39니까 중립조약, 협상은 36개. 평균 수명은 115개월. 뭐 이걸 뭐 12로 나누면 얼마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방위조약이고 중립조약은 94개월, 협상은 68개월. 그럼 봐봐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분류를 세 가지를 해야 돼. 자율성이 가장 낮은 건 방위조약이고 자율성이 제일 높은 건 협상이라 그랬어. 제일 많이 하는 건 방위조약이고 그 다음에 중립조약, 협상 순으로 점점 점점 적어져. 그 다음에 방위조약은 이게 평균 수명이라고 했으니까 조약이 유지되는 기간이 제일 높은 게 방위조약, 그 다음에 중립조약, 그 다음에 협상 정도로 낮아진다. 그러니까 다른 거 필요 없고요. 방위조약, 중립조약, 협상 중에서 자율성은 협상이 제일 높고 나머지는 전부 다 방위조약이 제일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와 같은 동맹관계에서 관계는 고정되어 있지 않다. 고정되어 있지가 않다 뭐야?
동맹관계는. 이렇게 방위조약을 맺고 또 이게 깨지면 다른 나라랑 방위조약을 맺고 뭐 이런 식이라는 얘기야. 어? 현실주의자들, 구성주의자들이 서로 다른 견해를 보인다. 그러니까 자, 방위조약 동맹관계를 바라보는 이 사람의 관점, 현실주의 관점, 구성주의 관점은 서로 다르대. 이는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시각 차이에서 기인한다. 국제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둘 사이에 현실주의, 구성주의 차이를 나타낸다고. 우선 현실주의자들은, 자 봐봐. 현실주의자 말 그대로 국가가는 이기적 존재야. 그러니까 국제사회에서 유일하고 중요한 행위의 주체라고 생각한다. 뭐를? 국가가. 국제사회는 국가 이상의 단위에서 작동하는 중앙정부와 같은 존재가 없지. 그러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얘기야. 일종의 무정부 상태, 통제가 안 된단 말이야. 개별 국가는 힘의 논리로부터 스스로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해. 그게 현실적으로 맞는 얘기야. 그게 현실주의자 얘기야. 이해됐지? 따라서 각 나라의 군사동맹 동맹을 통해 세력의 균형을 이루어 패권의 안정을 취하려 한다. 패권. 이제 제 주도권을 말하는 거야. 군사적 동맹을 통해서 세력 균형을 이루어가지고 패권의 안정을 취하려 한다. 현실주의자 지금 선생님이 한 게 특정한 패권 국가에 출현하면 그 힘을 견제하기 위해서 국가 간의 동맹이 이루어져. 그 힘에 편승하는 거야. 그러면 동맹이 쉽게 형성되겠지. 그러면 우리 국가는 안전해지겠지. 이렇듯 힘의 균형점이 이동함에 따라 세력 균형이 끊임없이 변화돼. 그러면 현실에 맞는 동맹관계는 얼마든지 변할 수 있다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A라는 국가하고 동맹관계를 맺는 게 우리한테 유리해. 그럼 A랑 맺는 거야. 근데 갑자기 B가 출현했는데 얘랑 싸우면 우리가 무조건 질 것 같아. A보다 더 세. 그럼 B로 동맹관계를 바꾸는 거야. 그거는 다 현실주의자들이 지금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현실주의자들 입장에서는 현실에서 국가가 이익을 보려면 우리한테 이익이 되는 쪽으로 가야지요. 그러니까 동맹관계가 변할 수밖에 없죠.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요번에는 구성주의자들은 자, 역시 현실주의자처럼이라고 했으니까 똑같아. 왜 동맹관계가 변하냐면, 동맹관계가 고정이 아니라는 것은 구성주의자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는 약속이라고 본다. 상황에 따라서 변한다.
구성주의자들은 무정부적 국제사회의 힘의 분배와 균형의 요소를 분석할 수 없다고 비판해. 그러니까 지금 A라는 국가하고 동맹을 맺었는데 B가 출연했는데 B하고 맺어야 돼 라고 하는데 B가 진짜로 힘이 센지 아닌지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관계에 주목한다. 즉 구성주의자들은 국제사회 구성원들이 상호작용하여 상호 간의 역할과 가치를 형성하면서 국제사회의 환경의 변화를 만들어낸다고 본다. 자, 만들어낸다. 동맹관계가 동맹을 어떻게 맺느냐에 따라서 뭐가 만들어져? 국제사회의 환경이 달라진다고. 그러니까 이 결과론이야, 결과론. 이렇게 동맹을 맺으면 국제관계가 달라진다. 이게 지금 구성주의자들이 동맹관계가 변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거야. 하지만 현실주의자들은 결과가 아니라 원인 때문에 그렇다고. 원인이 뭐야? 이게 우리한테 이익이 되는 게 바뀌었어. 그럼 상황이 바뀌었으면 바뀐 대로 동맹관계도 바뀌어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이 구성주의자들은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서 국제환경이 변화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주체적으로 나설 수 있다는 거지. 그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좀 다르지, 그지? 현실주의자들은 이기적 존재이기 때문에 살아남기 위해서 현실이 바뀌었으니까 상황에 맞게 동맹관계를 바꾸는 거고, 구성주의자들도 바꾼다고 얘기하는데 그 바꾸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바꿔야 국제사회 환경의 변화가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바꾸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상호작용의 변화에 따라서 동맹은 달라질 수 있다. 이게 현실주의자건 구성주의자건 공통점은 뭐야? 공통점은? 야, 이 동맹관계는 고정이 아니라는 거야. 자꾸 바뀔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면 현실주의자, 구성주의자가 동맹관계가 고정이 아니라고 하는 그 결과는 똑같은데 공통점인데 이유는 뭐야? 그러면 다르단 말이야. 타국이나 국제사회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이고, 자, 생각해봐. 다른 나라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이래. 국제사회에서 구성원들의 역할에 가치가 있다고 판단돼. 그러면 국제사회에서 구성원들의 역할이 이거 국가란 말이야. 그러면 긍정적 동맹관계를 맺고 평화로울 수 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동맹은 파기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구성주의자들 생각에는 있잖아. 동맹관계가 있잖아.
이렇게 되면 맺어지는 거고 이렇게 되면 파기되는 거야. 그러니까 맺었다 파기됐다가 변화란 말이야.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거. 자, 봐봐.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한 1번. 국가는 동맹에 참여하여 자국의 이익을 확보할 수 있다. 이것 때문에 동맹을 하는 거잖아. 2번. 협상은 가장 자율적인 걸 알지. 전쟁 발발 이후에 나중에 결정. 미안해. 사전에 결정하지 않는다. 맞았네. 그지? 이후에 공조체제 유지 여부를 이거를 사전에 결정하지 않으니까 나중에 전쟁 발발 이후에 결정한다는 얘기야. 자율성이 가장 높은 게 협상이라 했잖아. 그지? 됐어? 3번. 패권국가가 출현하기 위해서는 그 힘에 편승한 세력들이 동맹이 필요하다. 패권국가가 출현하기 위해서는 패권국가가 출현했기 때문에 거기서 살아남으려고 동맹관계가 이루어진 거지. 이해됐냐? 동맹은 국가가 전쟁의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서 맺는 국가 간의 약속이고요. 중립조약은 서명국에 속한 전쟁에 참가하지 않을 것을 합의하는 동맹의 내용을 갖고 있다. 맞았잖아. 정답은 3번이야. 패권국가가 출현하는 게 아니고 패권국가가 출현했기 때문에 동맹관계가 유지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았니? 자, 그 다음에 미안해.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볼까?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을 찾아보세요. 가 한번 보세요. 가가 뭐냐면 너무 낙서를 해가지고 가가 어딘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네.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정리하는 거야. 정리. 아까 선생님 다 했어. 자율성은 동맹이고요. 아, 협상이고요. 그 다음에 자율성이 제일 적은 게 방위조약이라 했어. 나머지는 다 방위조약이 제일 센 거야. 그럼 동맹관계가 멀고 동맹관계 멀고 이거는 협상이네, 그지? 자율성이 높을수록 그 수명은 연장되었음을 알 수 있다. 수명이 제일 짧다 그랬잖아, 그지? 협상이 제일 짧다. 자율성이 낮을수록 동맹관계가 멀고 자율성이 낮대. 그 수명은 단축돼. 이게 틀렸잖아. 동맹관계가 멀고 자율성이 낮대. 그러면 이 수명이 제일 길지요. 어? 그렇잖아. 자, 선생님 봐봐. 이런 건 없고요. 얘가 높아야지, 그지? 동맹, 이게 지금 뭐 설명하는 거야? 이거 방위조약 설명하는 거야. 어? 이거 알맞게 고치면 어떻게 된다고? 동맹관계가 아주 가깝고 자율성이 낮은 게 방위조약이니까 그러면 제일 길다고 얘기해야 되겠지. 됐지? 동맹관계가 가깝고 이거 방위조약이에요, 여기까지. 자율성이 높을수록 이런 건 없고요. 자율성이 낮을수록 그 수명이 단축되는 게 아니라 길게 연장되지, 그지?
정답 5번이네. 동맹관계에 가깝고 동맹관계가 가깝대. 그럼 방위조약이고 자율성을 낮고 여기까지 맞았지. 전부 다 방위조약을 설명하고 있네. 그 수명은 제일 길게 연장됐음을 알 수 있다. 맞았지. 정답 5번이야. 다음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 기역이 뭐야? 기역 좀 보세요. 현실주의자, 구성주의자. 자, 둘 다 동맹은 고정이 아니다라는 공통점이 있는 게 둘 다야. 현실을 바라보는 건 현실주의자. 자, 그 다음에 국제사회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게 동맹이기 때문에 변화해야 한다. 이게 구성주의자. 자, 그러면 적절한 거. 국제사회 문제를 기역은 힘의 논리로 보고 있고요. 니은은 상호인식 관계에 주목하고 있다. 맞았죠? 이게 지금 봐봐. 힘의 관계가 변하니까 현실적으로 변하니까 현실에서 유리한 게 뭔가 그래서 바뀌는 게 현실주의자. 상호인식, 국제관계는 있잖아. 어떻게 동맹을 맺느냐에 따라서 국제사회의 변화의 흐름을 주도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변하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야. 동맹관계의 고정이 아니라는 걸 설명한 건 1번이다. 그지? 국제사회 혼란의 원인을 기역은 국가의 이기심, 혼란의 원인, 니은은 세력 불균형 때문이라고 보고 있다. 자, 국제사회 혼란의 원인은 현실주의자 입장에서는 국가의 이기심이다라고 얘기하면 패권이 달라졌다. 알았어? 현실이 달라졌다고 얘기하지. 국가적 이기심은 원래 무조건 있는 거고, 세력 불균형 때문이다. 맞았지, 그지? 이건. 그다음에 국제사회 안정시키기 위해서 기역은 상호협력 아니고요. 상호견제 아니고요. 둘 다 동맹관계를 얘기하는 거니까 아니지, 그지? 그러면 기역은 맞다고 봐야 되겠네. 상호협력. 둘 다 상호협력이야. 동맹이니까 동맹. 말 그대로 연합을 해야 되는 거니까. 네, 동맹의 변화 이유를 기역은 패권의 출현으로 인한 전쟁이고, 니은은 구성원의 자국에 대한 인식이 아니고 국제사회에 대한 인식의 변화라고 얘기해야 되겠지. 국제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기역은 중앙정부 같은 존재가, 니은은 구성원 간의 고른 역할에 필요하다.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구성원 간의 고른 역할 분배가 필요하면 동맹을 안 맺으면 안 되죠. 됐어? 그러니까 국가가 있잖아. 어떤 역할을 하는 그런 거에 관련돼야 되겠지. 정답은 1번이야 이거. 어? 자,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대한 얘기야. A국과 B국, A국은 B국과 방위조약을 맺고 동맹관계를 유지했대. 그런데 국제 정세가 변했대. A국은 B국과의 동맹을 파기하고 C국과 중립조약을 새로 체결했대. 그런데 A국의 여론은 이러한 변화에 반대한다.
그러면 정세 변화에 따라서 이렇게 한 걸 반대하니까 이건 현실주의자를 반대하는 거지. 이게 왜냐하면 현실주의자들은 동맹을 파기하고 중립조약 맺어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고, 현실주의자들 생각인데 이걸 반대한다는 뜻이야. 알았니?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자, 1번. A국이 B국과의 동맹을 파기하기 전에는 A국과 B국은 전쟁에 참여하는 의무가 있는 방위조약을 맺었다. 맞았지? 방위조약은 무조건 자율성 없이 참가하는 거니까. 2번. A국이 C국과 동맹을 맺은 후에는 C국하고 맺은 건 중립조약이야. B국과 <clears throat> C국 사이에 전쟁이 발발하더라도 A군은 참전하면 안 되겠지. 그지? 중립조약이니까 참여하면 안 돼. 무조건 참여하는 건 방위조약이고 중립은 아니고, 현실주의자들은 A국과 B국의 동맹이 파기된 이유를 B국에 대한 A국의 신뢰가 약화됐다고 한 게 아니라 힘의 균형이 달라졌다고 얘기해야 되겠지. 그지? 이해됐어?
네.
구성주의자들은 A국의 구성원들이 C국의 부정적 인식을 갖게 된다면 C국과의 동맹관계를 유지하기 힘들 것이라고 설명한다. 이게 지금 국민이 자국의 여론도 신경을 써야 된다고 앞에서 얘기했지, 그지? 하나님? 구성원의 자국에 대한 인식도 있어야 된다는 거야, 여기. 자, 그 다음에 구성주의자들은 A국에서 변화에 반대하는 여론이 형성된 이유를 C국보다는 B국에 대한 긍정적 인식이 있기 때문에 C국을 반대하는 거지. 맞았지, 그지? 자, 정답은 3번이 알아니? 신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힘의 균형이다. 알아니? 자, 5번. A부터 E까지 문맥적 의미를 활용하여 만든 문장이다. 적절한 걸 찾아요. 적절한 거. 적절한 거. A 봐봐. A가 뭔지 선생님한테 불러줄래?
A가,
A가 나눌 수 있다 아니야?
아, 네. 나눌 수 있,
나눌 수 있다. 나눈다라는 게 이거는 분류하는 거지, 그지?
네.
세 개의 문단으로, 자, 요건 봐봐. 나눈다는 게 뭐냐면 구분할 수 있다. 세 개의 문단으로 내용을 자를 수 있다. 그런 얘기야. 이건 거리가 멀어. 알았니? 그 다음에 B 읽어봐.
동맹국 간의 자율성이 가장 낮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낮다가 아니라 자율성이 낮다고. 그러니까 앞에 자율성이 추상적인 거지. 이 목소리하고 이게 들리는 게 아니잖아. 그지? 이것도 틀린 거야. 그 다음에 친구들과 동아리에서 이루어, 동아리를 이룬대. 거기는 뭘 이루어?
음,
C번.
C, 아, 세력 균형을.
그렇지. 균형을 이룬다고. 균형을. 균형을 이룬다. 균형을 이룬다는 얘기, 균형을 유지한다 그런 얘기가 이것도 아니야. 그 다음에 D 읽어봐. 감기로 병원을 찾는 환자가 부쩍 늘었다. 병원을 방문하는 거야. 방문 이건. 그건 뭐야?
세력의 균형을 끊임없이 찾는 것.
그냥 균형을 찾는 거잖아. 그지? 균형을 추구하는 거야. 여기는 방문하는 거야. 틀렸어. E는
긍정적인 동맹관계를 맺.
그치. 관계를 맺다, 친분을 맺다. 정확하게 5번이 정답이란 말이야. 알겠니? 똑같이 친분과 그다음 관계를 서로 연결한다. 맺는다라는 얘기야. 서로 관계를 유지한다. 친분을 유지한다. 뭐 그런 얘기랑 비슷한 거야. 정답은 5번이 정답이다.